당신이 평생 남몰래 흘렸던 그 모든 눈물을 마침내 이 로또 번호로 보상받습니다. 당신의 희생과 고통을 하늘이 마침내 거대한 재물이라는 이름으로 계산해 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그 위대한 보상을 현실로 만들어줄 하늘이 정해준 로또 번호와 그 돈을 수령할 수 있는 단 세 번의 날짜를 알려드릴 테니 이번만큼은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주에 딱 맞는 로또 번호를 뽑아드립니다. 고정 댓글로 신청하세요. 미라클 운세. 자, 먼저 1947년생 정해년 돼지띠, 올해 79이 되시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 2025년 9월의 운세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의 운세는 실로 하늘의 정산서를 받는 것과 같습니다. 어르신의 인생을 통째로 책임질 정인의 기운이 당신의 운명을 비추니 이는 당신의 모든 노고와 희생을 황금으로 바꾸어 돌려주겠다는 하늘의 약속입니다. 당신의 여린 촛불이 하늘이 보내준 거대한 장작을 만나 세상을 불태울 듯한 거대한 횃불로 변하는 형국입니다. 이 강력한 불꽃으로 당신은 평생 녹일 수 없었던 거대한 재물의 산을 마침내 녹여 당신의 것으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재물운을 보면 어르신 인생에서 가장 강력하고 거대한 재물운이 문서의 형태로 찾아옵니다. 정인의 기운은 당신에게 상속, 증여, 부동산 계약, 혹은 로또 당첨 같은 결정적인 문서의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이것은 당신이 노력해서 버는 돈이 아닙니다. 하늘이 당신의 79년 인생에 대한 보상으로 내려주는 신성한 재물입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인생과 명예운을 보면 당신의 앞길을 막던 모든 장애물이 사라지고 당신의 명예가 하늘을 찌릅니다. 하늘이 보낸 정인의 기운은 당신의 오랜 공로와 명예를 세상이 알아주게 만듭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이 당신의 지혜와 헌신에 고개를 숙이고 당신을 가문의 가장 높은 어른으로 추대할 것입니다. 평생을 지켜온 명예가 마침내 당신에게 가장 큰 권력이 되는 순간입니다. 하늘이 내리는 큰 복을 담기 위해서는 그릇 또한 튼튼해야 합니다. 어르신의 지친 심장을 다시 뛰게 하고 이 모든 복을 누리게 할 유일한 열쇠가 있습니다. 바로 목 기운입니다. 목은 당신의 꺼져가는 불꽃을 되살리는 생명의 장작이자 당신의 마르지 않는 지혜의 원천입니다. 초록색 옷을 입어 당신의 기운을 드높이고 숲을 걸으며 운의 기운을 받으십시오. 자, 이제 인생 대역전의 황금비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생의 희생을 마침내 보상받고 하늘이 내린 황금 문서로 평화롭고 풍요로운 노후를 완성할 시간입니다. 먼저 로또 당첨을 부르는 운명의 숫자가 있습니다. 3, 4, 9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운의 숫자가 아닙니다. 명리학에서 숫자 3은 당신의 마지막 정복 전쟁을 도울 무한한 땔감이며 숫자 4와 9는 당신이 차지해야 할 거대한 황금 제국입니다. 이 숫자들을 조합하여 로또를 구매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늘이 정한 로또 사기 좋은 날이 있습니다. 이번 한 달 동안 당신에게 허락된 기회는 단 3번뿐입니다. 바로 9월 8일, 9월 18일, 그리고 9월 28일입니다.
이 날들은 하늘의 기운에 당신의 횡재수인 경금, 즉 거대한 보물산이 통째로 모습을 드러내는 날입니다. 이날 당신의 거대한 횃불이 마침내 운명에 없던 거대한 재물을 녹여 새로운 황제의 관을 만드는 날을 의미합니다. 이날 로또 한 장으로 79년의 희생을 황금으로 바꾸고 당신의 이름으로 새로운 시대를 선포하십시오. 이것은 당신의 운명입니다. 오늘 저는 정해생 어르신들의 9월 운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평생의 희생과 노고를 하늘이 황금 문서로 돌려줍니다. 어르신의 여린 촛불이 세상을 밝히는 거대한 횃불이 됩니다. 이제 모든 것을 보상받을 시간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같은 선물을 받아도 그 결과는 다릅니다. 하늘의 약속을 믿고 황금 문서의 주인이 되는 분도 있고 마지막 순간에 의심하다 모든 것을 놓치는 분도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는 공통의 지도일 뿐입니다. 어르신 인생에만 반응하는 진짜 나침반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유한 사주팔자입니다. 그때를 알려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주를 분석하는 미라클운세 월간 행운 리포트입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이 리포트는 단순한 운세가 아닙니다. 어르신의 79년 희생을 위대한 전설로 바꿔드릴 단 하나의 해결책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어르신, 반드시 잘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다음은 1959년생 기해년 돼지띠, 올해 67이 되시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 2025년 9월의 운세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의 운세는 실로 마지막 불꽃을 태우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삶을 짓누르던 거대한 압박 속에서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화개살이라는 천재적인 예술가의 영혼이 깨어납니다. 그리고 당신의 심장에는 20살 청년과도 같은 뜨거운 의욕과 열정이 솟아오릅니다. 이것은 하늘이 당신에게 내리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발판 삼아 당신 앞에 나타난 편재, 즉 인생을 통째로 바꿀 거대한 재물을 쟁취하십시오. 당신의 것을 시기하는 경쟁자들이 있지만 지금 당신의 열정 앞에서는 모두 한 줌의 재가 될 것입니다. 67의 연세에 당신의 마음에 20살 청년과 같은 뜨거운 의욕과 열정이 솟아오릅니다. 이제 와서 뭘 하고 망설이면 평생 후회합니다. 이것은 하늘이 당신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어주기 위해 내린 기적과도 같은 힘입니다. 당신 안에 잠자고 있던 예술가의 영혼이 깨어나 세상을 놀라게 할 아이디어를 쏟아냅니다. 이 힘으로 당신의 인생을 가로막던 모든 장애물을 돌파하십시오. 재물운을 보면 이번 달 당신의 인생 사전에 없던 횡재수라는 단어가 새겨집니다. 당신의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청년 같은 열정이 당신의 운명에 없던 거대한 재물을 끌어당깁니다. 주식, 부동산, 새로운 사업 등 당신의 과감한 도전이 상상 이상의 성공을 거둡니다. 하지만 이 재물을 노리는 경쟁자들이 있으니 당신의 몫을 빼앗기지 않도록 단호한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다만 이 청년의 열정은 어르신의 몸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과로와 스트레스로 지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당신의 춥고 젖은 운명을 데우고 이 마지막 열정을 안전하게 불태울 유일한 열쇠가 있습니다. 바로 화기운입니다. 화는 당신의 땅을 옥토로 만드는 생명의 태양이자 당신의 마지막 도전을 성공으로 이끌 힘의 원천입니다. 붉은색 옷을 입어 젊음의 기운을 북돋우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운을 보강하십시오. 자, 이제 인생 대역전의 마지막 황금 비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생 나를 짓누르던 재물의 무게를 이겨내고 마침내 그 모든 것의 진정한 주인이 될 시간입니다. 먼저 로또 당첨을 부르는 운명의 숫자가 있습니다. 1, 2, 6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운의 숫자가 아닙니다. 명리학에서 숫자 2는 당신의 마지막 열정을 불태울 기적의 불씨이며 숫자 1과 6은 당신이 차지해야 할 거대한 재물의 강입니다. 이 숫자들을 조합하여 로또를 구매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늘이 정한 로또 사기 좋은 날이 있습니다. 이번 한 달 동안 당신에게 허락된 기회는 단 3번뿐입니다. 바로 9월 10일, 9월 20일, 그리고 9월 30일입니다. 이 날들은 하늘의 기운에 당신의 횡재수인 임수, 즉 거대한 재물의 강이 흐르는 날입니다. 평생 당신을 위협하던 그 거대한 재물의 강이 마침내 당신에게 무릎을 꿇는 날입니다. 이날 로또 한 장으로 재물의 홍수를 통째로 내 것으로 만들고 당신의 남은 인생을 풍요로운 대지의 제왕으로 만드십시오. 오늘 저는 기해생 어르신들의 9월 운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어르신의 심장에 청년의 열정이 다시 타오릅니다. 영혼에 잠들어 있던 천재 예술가가 깨어납니다. 이제 당신의 인생을 바꿀 거대한 재물을 쟁취할 시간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어르신, 이 마지막 불꽃을 태워 인생 최고의 보상을 거머쥘 것인지, 이제 와서 뭘 하는 생각에 모든 것을 재로 만들 것인지, 그 운명은 이제 어르신께 달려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는 공통의 지도일 뿐입니다. 어르신 인생에만 반응하는 진짜 나침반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유한 사주팔자입니다. 그때를 알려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주를 분석하는 미라클운세 월간 행운 리포트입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이 리포트는 단순한 운세가 아닙니다. 어르신의 마지막 열정을 가장 위대한 성공으로 바꿔드릴 단 하나의 해결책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어르신, 반드시 잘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오늘은 1971년생 신해년 돼지띠, 올해 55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 2025년 9월의 운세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의 운세는 실로 위대한 예술가의 마지막 걸작이 탄생하는 모습입니다. 당신의 기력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며 모든 것을 포기하려던 바로 그 순간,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위대한 예술가의 영혼이 마침내 깨어납니다. 여기에 당신의 예술혼을 알아보고 후원해줄 귀인까지 나타나니 당신의 손끝에서 나오는 모든 것, 당신의 머릿속에 스치는 모든 생각이 돈이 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당신의 55년 인생 전체가 이제 하나의 위대한 작품이 되어 세상에서 가장 비싼 값에 팔릴 것입니다. 이번 달 당신의 모든 고통과 고독은 위대한 예술을 위한 자양분이 됩니다. 화개살의 기운으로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누구도 상상 못했던 창의력과 영감이 폭발합니다. 당신의 오랜 경험과 지혜가 녹아든 당신의 말 한마디, 손길 하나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줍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이미 완벽한 예술 작품입니다. 재물운을 보면 당신의 아이디어가 오래 당신을 기다리고 있던 안정적인 재물을 낚아 올리는 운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재능에 대한 정당한 평생 연금과도 같습니다. 직장인이라면 당신의 능력을 인정받아 연봉이 크게 오르거나 사업가라면 당신의 창의적인 상품이나 서비스가 대박을 칩니다. 평생의 노력이 마침내 통장 잔고로 증명되는 감격적인 순간입니다. 다만 당신의 운명은 너무 차갑고 축축하여 마음이 쉽게 우울해지고 몸의 순환이 막힐 수 있습니다. 당신의 보석을 안전하게 품어주고 운의 기반을 다져줄 것이 있습니다. 바로 든든하고 따뜻한 토 기운입니다. 토는 당신의 넘치는 재능이 망망대해로 흩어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든든한 제방이며 당신의 보석이 뿌리내릴 옥토입니다. 노란색 옷은 당신의 차가운 지혜에 따뜻한 신뢰를 더해주고 흙을 가까이 하는 것은 당신의 성공을 담을 그릇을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이제 인생 대역전의 황금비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로또 당첨을 부르는 운명의 숫자가 있습니다. 3, 5, 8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운의 숫자가 아닙니다. 명리학에서 숫자 5와 8은 당신의 위대한 수확을 담을 황금의 대지이며 숫자 3은 당신이 마침내 손에 쥘 거대한 재물나무입니다. 이 숫자들을 조합하여 로또를 구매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늘이 정한 로또 사기 좋은 날이 있습니다. 이번 한 달 동안 당신에게 허락된 기회는 단 3번뿐입니다. 바로 9월 2일, 9월 12일, 그리고 9월 22일입니다. 이 날들은 하늘의 기운에 당신의 횡재수인 갑목, 즉 거대한 재물나무가 통째로 모습을 드러내는 날입니다. 이는 당신의 빛나는 보석이 마침내 운명에 없던 거대한 재물나무를 만나 그 모든 열매를 거두어들이는 날을 의미합니다. 이날 로또 한 장으로 평생의 공허함을 황금으로 채우고 당신의 이름이 곧 명품이 되는 새로운 시대의 주인이 되십시오. 오늘 저는 신해생 어르신들의 9월 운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려던 그 순간 당신의 영혼의 위대한 예술가가 깨어납니다. 평생의 노력이 이제 세상을 놀라게 할 작품이 됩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알아볼 귀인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이 마지막 영감을 붙잡아 인생 최고의 걸작을 남길 것인지, 마지막 순간에 포기하여 모든 것을 흘려보낼 것인지, 그 운명은 이제 어르신께 달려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는 공통의 지도일 뿐입니다. 어르신 인생에만 반응하는 진짜 나침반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유한 사주팔자입니다. 그때를 알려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주를 분석하는 미라클운세 월간 행운 리포트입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이 리포트는 단순한 운세가 아닙니다. 어르신의 55년 인생을 가장 비싼 작품으로 만들어드릴 단 하나의 해결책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어르신, 반드시 잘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다음으로 1983년생 계해년 돼지띠, 올해 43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 2025년 9월의 운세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의 운세는 실로 위대한 발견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삶을 짓누르는 거대한 압박과 갈등 속에서 당신은 더 이상 세상과 싸울 힘이 없습니다. 바로 그때 하늘이 당신에게 당신 내면의 비밀스러운 보물창고의 문을 열어줍니다. 세상 밖은 폭풍우가 몰아치지만 당신은 그 안에서 평생 갈고 닦아온 당신만의 지혜와 예술혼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보물창고 안에서 당신의 인생을 바꿀 거대한 황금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달 세상과의 싸움을 멈추고 당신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화개살의 기운으로 당신 안에 잠자고 있던 위대한 예술가의 영혼이 깨어납니다. 당신의 고독과 번뇌가 세상에 없는 창의력과 영감으로 재탄생합니다. 지금은 밖으로 나아갈 때가 아니라 당신만의 동굴 안에서 위대한 걸작을 빚어낼 때입니다. 재물은 당신의 창고 안에 있습니다. 외부에서 재물을 구하려 하면 경쟁자에게 모두 빼앗깁니다. 지금은 결실을 거두어 창고에 저장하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번뜩이는 아이디어, 남몰래 갈고 닦아온 실력이 마침내 당신의 금고 안에서 조용히 빛을 발하며 거대한 부로 쌓여갈 것입니다. 이 재물은 오직 당신만이 가질 수 있는 비밀의 재물입니다. 운명이 너무 차갑고 압박이 심하니 신장, 방광 등 수계통의 건강과 마음의 우울감을 각별히 돌봐야 합니다. 이 위기 속에서 당신의 중심을 잡아주고 위대한 걸작을 완성할 힘을 줄 유일한 열쇠가 있습니다. 바로 금기운입니다. 금은 당신의 깊은 바다에 마르지 않는 수원을 제공하여 당신의 지혜를 더욱 맑고 강하게 만들어주는 근원의 힘입니다. 흰색 옷을 입어 당신의 기운을 보호하고 금속 장신구로 당신의 힘을 강화하십시오. 자, 이제 인생 대역전의 마지막 황금 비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상과의 싸움을 멈추고 내 안에 위대한 가치를 발견하여 마침내 세상이 부러워하는 부와 명예를 얻을 시간입니다. 먼저 로또 당첨을 부르는 운명의 숫자가 있습니다. 2, 7, 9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운의 숫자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춥고 어두운 보물창고를 대낮처럼 밝혀줄 기적의 횃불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하늘이 정한 로또 사기 좋은 날이 있습니다. 이번 한 달 동안 당신에게 허락된 기회는 단 3번뿐입니다. 바로 9월 4일, 9월 14일, 그리고 9월 24일입니다. 이 날들은 하늘의 기운에 당신의 횡재수인 병화, 즉 거대한 재물의 태양이 뜨는 날입니다. 당신의 차갑고 깊은 바다 위로 마침내 운명에 없던 태양이 떠올라 모든 어둠을 몰아내는 운명적인 순간입니다. 이날 로또 한 장으로 평생의 추위와 압박감을 불태워버리고 당신 내면의 위대한 보물선 주인이 되십시오. 오늘 저는 계해생 여러분의 9월 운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세상의 폭풍우가 당신을 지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하늘이 당신 내면의 비밀 보물창고 문을 열어줍니다. 이제 싸움을 멈추고 그 안에서 당신의 진짜 가치를 발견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계속 밖에서 싸우다 폭풍우 속에 길을 잃을 것인지, 안으로 들어가 내면의 보물선 주인이 될 것인지, 그 운명은 이제 여러분께 달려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는 공통의 지도일 뿐입니다. 여러분 인생에만 반응하는 진짜 나침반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유한 사주팔자입니다. 그때를 알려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주를 분석하는 미라클운세 월간 행운 리포트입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이 리포트는 단순한 운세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위대한 발견을 찬란한 보물으로 바꿔드릴 단 하나의 해결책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잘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다음으로 1995년생 을해년 돼지띠, 올해 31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 2025년 9월의 운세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의 운세는 실로 파괴와 재탄생의 시간입니다. 당신이 평생을 일궈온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는 거대한 위기가 닥쳐옵니다. 이는 당신의 삶에 엄청난 스트레스와 갈등을 예고하는 마지막 시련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파괴는 당신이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한 하늘의 계획입니다. 이 아수라장 속에서 하늘이 내린 생명수를 마시고 이 위기를 버텨내는 분만이 새로운 시대의 진정한 왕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을 보면 당신의 재물을 둘러싼 가장 치열하고 위험한 경쟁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눈앞에 인생을 통째로 바꿀 거대한 재물의 기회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보고 당신의 것을 빼앗으려는 수많은 하이에나 같은 경쟁자들이 사방에서 몰려듭니다. 이 경쟁에서 이기는 분만이 부를 얻고 지는 분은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어설픈 양보나 동정이 아니라 당신의 몫을 쟁취하기 위한 냉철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직장이나 사람 관계에서는 이번 달 가장 가까운 사람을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 당신의 성공을 시기한 동료나 친구가 당신의 뒤에서 칼을 꽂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아이디어를 가로채거나 당신의 공을 빼앗으려는 움직임이 포착됩니다. 지금은 섣불리 앞으로 나서는 것이 아니라 태아가 뱃속에서 자라듯 조용히 힘을 기르며 결정적인 한방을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이 거대한 충격은 당신의 몸과 마음에 직접적인 타격을 줍니다. 뼈, 관절, 신경 계통에 문제가 생기거나 극심한 스트레스로 쓰러질 수 있습니다. 이 위기 속에서 당신의 중심을 잡아주고 모든 공격을 막아낼 유일한 갑옷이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운명에 없던 수 기운입니다. 수는 당신의 찢긴 상처를 치유하는 생명수이자 당신에게 경쟁자를 이길 지혜를 주는 원천입니다. 파란색 옷을 당신의 갑옷처럼 입고 물을 가까이 하여 운의 기운을 끌어올리십시오. 자, 이제 인생 대역전의 황금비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지옥 같은 위기를 돌파하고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서 오히려 모든 것을 얻는 기적을 만들 시간이 왔습니다. 먼저 로또 당첨을 부르는 운명의 숫자가 있습니다. 1, 5, 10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운의 숫자가 아닙니다. 명리학에서 숫자 1은 당신의 생명줄인 생명의 강물이며 숫자 5와 10은 당신이 차지해야 할 거대한 재물의 땅입니다. 이 숫자들을 조합하여 로또를 구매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늘이 정한 로또 사기 좋은 날이 있습니다. 이번 한 달 동안 당신에게 허락된 기회는 단 3번뿐입니다. 바로 9월 6일, 9월 16일, 그리고 9월 26일입니다. 이 날들은 하늘의 기운에 당신의 횡재수인 무토, 즉 거대한 재물의 산이 솟아오르는 날입니다. 평생 당신이 뿌리내리지 못했던 그 거대한 재물의 땅이 마침내 당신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날 로또 한 장으로 이 지긋지긋한 경쟁의 사슬을 끊고 당신의 왕국을 되찾으십시오. 이것이 당신의 유일한 활로입니다. 오늘 의뢰생 여러분의 9월 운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평생을 일군 모든 것이 무너지는 위기가 닥쳐옵니다. 가장 믿었던 사람이 당신의 등 뒤에서 칼을 꽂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파괴는 당신이 새로운 왕으로 태어나기 위한 하늘의 계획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이 폐허 속에서 모든 것을 잃고 쓰러지는 패배자가 될 것인지, 모든 것을 딛고 일어나 새로운 왕국의 주인이 될 것인지, 그 운명은 이제 여러분께 달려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는 공통의 지도일 뿐입니다. 여러분 인생에만 반응하는 진짜 나침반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유한 사주팔자입니다. 그때를 알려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주를 분석하는 미라클운세 월간 행운 리포트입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이 리포트는 단순한 운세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지막 전쟁을 위대한 재탄생으로 바꿔드릴 단 하나의 해결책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미라클운세였습니다.